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명을 사랑하는 수면교실 저자 이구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방송을 하겠습니다. 제목은 뇌출혈 체온이 답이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뇌출혈은 체온이 답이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강의를 공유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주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모 장로님이 아침에 쓰러지셔서 급기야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병명은 뇌출혈입니다. 아직까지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마음을 갖고 제가 슬픈 마음으로 이 시간 이 방송을 합니다. 여러분, 결국 뇌출혈 체온과 엄청난 상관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오늘 방송을 제가 하면서 여러분 앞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결국 뇌출혈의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방송에서는 이 체온과 상관성을 두고 여러분 앞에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그 뇌출혈의 보면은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께서 일어나실 때는, 일어나서 활동하실 때는 꼭 몸에 체온을 올리고 외출하시든가 찬 공기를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뇌출혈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근거 자료가 있는데, 겨울철에 체온이 아닙니다. 날씨가 10도가 떨어지면 뇌출혈 환자가 2배에서 6배 정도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체온과 뇌출혈은 분명히 상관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것을 방송하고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 이 뇌출혈을 이 추운 겨울에 이렇게 예방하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첫째는 하여간 체온입니다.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여러분이 몸이 따뜻한 상태 이전에는 추운 바깥에를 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찬 공기도 마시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앞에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 방송을 했습니다. 일례로 제가 박사과정에서 뭐 연세대학교 신경외과 과장님도 하시고 그러신 분인데, 여러분들은 겨울 추울 때 절대 새벽기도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그 추울 때 꼭 보면은 새벽기도 가시다가 뇌출혈 해가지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여러분 앞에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새벽기도를 가시기 전에 기지개로 몸을 다 푸시고, 그 다음에 목 체온을 따뜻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완전 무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새벽기도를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큰 탈이 없을 겁니다. 이 시간 신앙이 좋으신 새벽기도 다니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불행한 일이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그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면은 여러분들 그냥 바로 화장실 가시고 뭐 그냥 세수하고 그냥 바깥에 나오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시고 이제는 나름대로 기지개를 하시든 뭘 하시든 꼭 이렇게 몸에 워밍업을 하시고 바깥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뭐 동물들도 기지개를 하잖아요. 기지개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이제 우리가 의식의 전환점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과학적인 표현을 하자면은 우리 몸에는 체온이 꼭 36.5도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외부 온도입니다. 피부 온도. 근데 우리 몸 속에 있는 뇌나 또 심장이나 이 장은 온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뇌는 37도에서 39도 정도 온도를 유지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볼까요? 반도체나 아니면 뭐 코인을 캐는 채굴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했을 그 전력이 엄청 들어가서 그 발전 비용을 많이 부담해야 된다는 얘기를 전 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뇌가 우리 몸의 전체 에너지, 산소든 뭐든 20% 이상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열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체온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체온을 어떻게 하면 보호할 건가? 그게 바로 V로 말하면 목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이 심장인데 심장은 37도에서 38도 정도의 체온을 유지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소장으로 내려가서 소장은 온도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소화 기능하고 여러 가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낮습니다. 잘찌개는 자연적인 낮습니다. 그래서 소장의 체온이 낮아지면은 소화도 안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변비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 효소작용에 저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장의 온도가 무지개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장의 온도를 37도만 유지시켜 준다면 그것도 수면 중에 아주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우리의 몸 안에는 온도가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서 온도의 차이가 있다는 거, 이것만 여러분께서 아셔도 우리가 오늘 방송에 저는 큰 뜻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그 체온과 상관성 있는 것들을 사례를 제가 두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는 뇌수술을 하고 잠도 못 자고 머리도 안 나고 정말 고통 중에 있던 저희 친구인데 저를 만나서 지금 이제 3년, 2년이 지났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병원에서 주는 약도 한 달에 한 번씩 하던 거 6개월에 한 번씩 하고 이제 아주 건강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체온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요양원에를 이제 가끔 강의를 가서 다 기록을 받고 그들에게 제가 연구한 수면 루틴과 플러스 제 수면을 이렇게 사용하게 하는데, 제가 하는 대로 수면 루틴과 수면을 사용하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체온이 올라가고 또 몸이 이렇게 가벼워져서 투병 중에도 아주 건강한 삶으로 살아가시는 것을 제가 사례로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사례와 여러 가지 봤을 적에 여러분께서 유일하게 그러면 목을 어떻게 이렇게 체온을 유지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쓰는 뭐 예를 들어서 목도리라든가 아니면 마후라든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 제가 연구한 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연구한 건 제가 30년 동안 연구해서 발명한 이 황토 수면 의류입니다. 여기에는 황토가 10에서 15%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smoking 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자, 요 사이에는 이렇게 니플이 있어서 이게 아주 그냥 편안해집니다. 사실 중세시대의 모든 귀족들은 이렇게 머리에 다 니플 단 거를 사용했습니다. 아마 그들도 목을 따뜻하게 해야 되는 그런 지혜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색깔하고 현재는 요 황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 크게 뭐 비싸거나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이런 유형이라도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구매를 하시든지 사시든지 해서 일반 목도리보다는 이렇게 조직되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보온 효과를 더 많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뇌출혈, 결국 체온을 따뜻하게 해서 예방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매일매일 목을 따뜻하게 하고 또 몸의 모든 전반적인 거를 따뜻하게 하는 그런 수면과 아침이 된다면은 낮에는 건강하게 몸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런 점을 꼭 하시고 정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정말 목의 체온만이라도 정말 따뜻하게 하셔서 뇌로 올라가는 혈류에 안정감을 주셔서 뇌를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경청을 해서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해 주시고 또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건강에 상식이 됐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더 힘이 나서 잘 하겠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